그런데 이 얘기 나온 김에 지금 서울에서는 토요일만 되면 한쪽은 촛불, 한쪽은 태극기 이렇게 모입니다. 지금은 지난주, 지지난주 태극기를 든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. 숫자가 지금 막 불어나고 있습니다. 계속 불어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똑같은 국민의 민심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, 제가 이상하게 느끼는 것은 이쪽은 촛불만 들고 있고 태극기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우리 국민들인데 굳이 태극기를 기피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태극기는 우리 대한민국의 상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할 때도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는 동안에 우리는 이 나라를 어떻게 지키고 이 나라를 어떻게 발전시키고 스스로 이 다짐하는 시간으로 저는 늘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.
<laughs>